네, 힐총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다음 패 엘릭스 정제소가 있기 때문에 패를 한 번만 내면은 이제 엘릭스 정제소를 깔 수 있죠. 상대방이 어떻게 하는지 보고, 네, princess가 나왔으니까 광부로 princess를 끊어줍니다. 네, 잘 끊었고요. 네, 고통은 고블린갱으로. 네, 그리고 이때 상대방이 고블린갱을 막아야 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상대방이 로켓으로 견제를 했죠. 어떤 경우에는 상대방이 로켓을 갖고 있을 때 내가 정제수를 갖고 있다, 이럴 때는 로켓을 깔지 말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힐총사 같은 경우에는 마법이 감전, 힐 마법밖에 없기 때문에 이 정제소를 깔음으로써 이제 패순환을 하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물론 상대방 패도 순환이 되겠죠. 그래도 힐총사 같은 경우에는 약간 저는 예외적이라고 보는 편입니다. 네, 상대방 호그라도 찌르고요. 저는 네, 과감하게 과감하게 삼총사를 뺐고요. 네, 상대방이 더 무리했어요. 굳이 이렇게 할 필요까지 없었는데 상대방 또 우측도 막아야 되죠. 해골 군대라 막아보지만 저는 감전으로 약간 늦긴 늦었는데 이 정도면 뭐 좀 많이 늦었네요. 대신 좌측에 삼총사가 이게 좋아요. 좌우 둘 다 상대가 방어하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껄끄럽고 까다롭다, 그런 거죠. 네, 이제 소강 상태. 네, 저는 여기서 그렇죠, 미니언 패거리를 방어해줍니다. 네, 이렇게 미니언 패거리를 살려야 하기 때문에 네, 광부로 조금 저거가, 네, 상대방이 이때 무리했어요. 킹타워를 깨우려고 했는데 네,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없었는데 그냥 내비둬도 됐는데 차라리 그냥 미니언 패거리를 토네이도로 깔끔하게 정리한 게 나았는데 이렇게 실수를 했죠. 이렇게 함으로써 저는 상대방이 이렇게 무리를 한다 싶어가지고 힐마법, 미니언 패거리한테 힐마법 들어가면서 네, 좌측 타워를 깹니다. 네, 지금 확실히 유리해졌죠. 엘릭스도 비슷하고 저는 이제 또 엘릭스 정제소 깔 타이밍을 보고 있습니다. 네, 상대방 할 건 지금 네, 호그라데 찌르기. 네, 저는 방어, 일단 방어. 이거 터지면은 일단 저도 어떻게 될지 잘 모르기 때문에 이거 이제 아마 깔 겁니다. 네, 가운데 깔고요. 근데 상대방 로켓으로 견제를 해주는 것도 괜찮았는데 그렇죠. 이렇겠죠. 저는 또 이제 광고로 princess 끊어주고요. 힐마법이, 네, 상대방 이거 잘했어요. 제가 여기서 무리합니다. 네, 이거 잘했어요, 상대방.
이때 상대방이 바로 엘릭스를 계속 순환시켰어야 했는데 약간 좀 늦었죠. 네, 전 삼총사로 방어하고요. 네, 90. 이때 제가 이제 princess 화살 2방, 그리고 통나무 맞은 머스킷병 2마리를 2명을 살려줍니다. 힐마법으로. 네, 저는 계속 끊임없이 공격 들어가고요. 네, 좌측 타운 저는 포기합니다. 상대방이 요거 맞기도 좀 벅차기 때문에 네, 상대방이 또 로켓으로 수비를 잘했어요. 네, 저는 계속 들어가고요. 상대방이 지금 이걸 막을 게 없어요. 미니언 패거리. Princess 다 있긴 하지만 제가 힐 마법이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경기는 제가 승리로, 네, 감전으로 끝납니다. 힐총사 이렇게 한번 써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